주의 전에 있게 하시고 오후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꼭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 영의 말씀, 살리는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주만 바라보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존중받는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 장은 이런 배경의 말씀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구십팔 세에 죽게 되는데 그 구십팔 세가 이제 다 가까웠을 때 그는 은퇴하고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두 아들에게 제사권을 넘기고 그의 아들들이 대제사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대제사장을 하고 있었는데 아, 직업은 대제사장이고 하는 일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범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하게 하는 아, 대역죄를 지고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틀은 대제사장이고 실질적으로 하는 일은 하나님께 죄를 짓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게 하는, 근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대제사장이 되지 않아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게 되는 겁니다. 그들의 죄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도 전에 자기들이 먼저 좋은 음식을 취해버려서 그 제사를 망치는 죄. 두 번째로는 성적으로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집을 망치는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사무엘을 불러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무엘상의 내용인데, 어, 사무엘이 엘리의 집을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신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너무 괴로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의 형 아론부터 내려왔던 그 대제사장의 집이 이제 엘리 때 와서 부도가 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아침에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다 놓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하나님이 어젯밤에 뭐라고 그러시디? 너 만약에 거짓말하거나 감추게 되면 하나님이 너한테 벌 내리실 거야. 이렇게 대제사장이 얘기하니까 사실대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제 엘리 제사장 집안의 대제사장이 끊기게 되는데, 그리고 망하게 되고 이제 이 집안이 회복이 못 되게 된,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삼십 절 말씀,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하나님이 엘리의 집을 하나님 앞에 제사장 집안으로 영원히 있게 하셨는데, 근데 그들의 죄악이 그것을 무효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자녀가 돼서 구원받은 백성인데, 그 후에 내 마음대로 패악하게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기면, 그러니까 말은 예수 믿는 사람인데, 말은 대제사장인데 하는 짓마다 하나님 힘들게 하고 교회 힘들게 하고 성도들 힘들게 하고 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서도 자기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인데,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결탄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이제 제사장 짓을 못하게 하리라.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마음이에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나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존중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신대요. 그리고 그 존중히 여김을 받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존중히 여겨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믿으면 되고 신앙생활하면 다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 믿으면 결국은 하나님 믿는 것도 아닌데 믿는다고 우기면 하나님이 그를 버리신대요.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을 존중히 여기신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 저는 이제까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몰랐는데, 이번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서 나를 존중히 여기는 것이 여섯 가지다. 이 여섯 가지 중에 하나라도 어긋나게 되면 구십 점 합격 아니고 여섯 가지가 다 있어야 온전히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여섯 가지를 기억하셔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시면 하나님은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응답하시는데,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을 존중히 여깁니다. 그 사무엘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김으로 그 결과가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신대요. 그래서 제가 옛날 우리 청년 때 기억하실 거예요. 백 가지 법칙 중에서 내 말이 곧 하나님의 법이 되게 하는 능력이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게 되면 내 마음의 묵상과 생각과 내 말이 다 하나님께 상달돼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목사님과 기도하는 성도들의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 무섭잖아요. 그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신약성경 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아, 한 번 더 보고요. 그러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여섯 가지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이 일곱 개의 교회 중에서 칭찬받는 교회가 서머나 교회와 라오, 빌라델비아가 칭찬을 받습니다. 근데 서머나 교회가 어떻게 해서 칭찬받았느냐? 하나님이 그 교회를 칭찬하셨는데, 즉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서머나 교회가 어떻게 칭찬을 받았는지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으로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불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밟지 아니하리라. 아멘. 서머나 교회, 칭찬받는 교회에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죽을 상황에 와서는 우리가 죽는 것이고, 여러분 예수를 위해서 죽을 상황에 오시면 우리 죽읍시다. 아, 그게 우리 믿는 사람들의 본이고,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제자도는 예수님처럼 죽는, 죽, 신앙생활하다가 죽다가 예수, 예수 믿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죽을 상황에서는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평상시에는 죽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섯 가지로, 어, 죽음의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신앙생활인데, 그러면 여섯 가지, 예, 신앙생활의 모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 세계에서는 우리나라만 독특하게 주일 예배가 있고 주일 오후 저녁 예배 내지는 주일 오후 예배가 있고 수요 예배가 있고 금요 예배가 있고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계의 모든 나라들은 딱 주일날 한 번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한국교회는 모이는 게 너무 많아서 어, 이재철 목사님이라고 하는 그 훌륭한 목사님도 최근에 그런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평일에 교회에 오래 있는 것, 자주 있는 것, 예수 잘 믿는 것 아니다. 아, 그건 그 목사님의 생각이지 성경 말씀이 아닙니다. 제가 이재철 목사님 학교 다닐 때 정말 그분 책 다 읽었고 정말 테이프도 다 듣고 존경하는 목사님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지 목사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고 하는 그 모습, 죽을 상황에 죽는 모습이 평상시에는 예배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나를 위하는 것 같고 상황을 그렇게 만들어서 예배를 한 번 드리고 두 번 드리고 합리화를 시켜요. 그래서 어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십 년, 이십 년 딱 믿게 되면 수요일 날만 오는 사람, 금요일 날까지 오는 사람, 새벽 예배 오는 사람, 주일날 오는 사람, 딱 신앙이 정해져 있어요. 자, 이해신 권사님, 주일날만 오는 신앙이에요? 수요일날 새벽 다 오는 신앙이에요?
가끔가다 빠지는데 대부분은
다 오죠. 그러니까 이해신 권사님은 하나님을 믿는데 모든 예배에 다 참석을 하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들은 딱 주일 한 번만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존중하는 게 어떤 게 존중하는 걸까요? 여러분, 하나님 예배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 책임지세요.
아멘.
하나님 반드시 그의 인생을 존중케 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제 제가 예수를 오십육 년을 믿고 오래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제 신앙의 데이터가 엄청 많이 쌓여서 보니까 예배에 실패한 사람 치고 단 한 사람 성공한 사람을 못 봤어요. 성공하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은데 그게 그 사람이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되거나 자신, 자식들, 손자들까지 이 데이터를 떠보면요, 예배에 실패하는 가문과 가정은 소망이 없어요. 저는 몇천억을 가지고 있는 장로님도 알고 그분에게 뭐 일 년에 몇백만 원씩 용돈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예배에 실패하는 그 집안은 소망이 없는 걸 알았습니다. 여러분, 예배로 하나님 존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사람을 하나님이 존중히 여기신대요.
아멘.
자, 두 번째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도한대요. 어떤 사람은 십 분을 기도하면서도 기도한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여러 시간을 기도하면서 기도한다고 그래요. 사람마다 도대체 기도를 하는데 사람마다 기준이 달라요. 이 사람은 이만큼 하고 이 사람은 이만큼 하고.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방법이 기도인 겁니다.
아,
기도는 왜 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도와주시라는 것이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아, 오래 기도하기 전까지는 잘 몰랐어요. 이제 오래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내 기도가 막 이게 나가서 그 사람에게 쌓이는 게 느껴지니까 옛날에는 그냥 기도해달라면 그냥 기도했고 하나님은 뭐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근데 여러분, 기도는 백 퍼센트 응답이에요. 기도는 다 그 응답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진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기도를 많이 할수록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니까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존중히 나를 여겨서 응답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인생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도 극적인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내가 열심히 해도 내가 생각하는, 상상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상상하지도 못한 일로 여러분을 존중히 여기실 거예요. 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가 존중을 받는데 예배에 존중히 여기를, 존중히 여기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시기를 바라요. 세 번째로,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성경으로 주셨어요. 세상 사람들의 말은 위로가 안 돼요. 그리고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 말도 내 감정의 상태에 따라 받아들일 때가 있고 튕겨나갈 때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말은 내 감정의 상태에 따라 받아들일 수도 있고 상처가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이 험한 세상에 우리의 힘으로 안 되니까 이 문제를 이길 수 있도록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는 사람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고 상황을 움직이고 모든 것을 바꿔서 하기 때문인 거예요. 아, 저는 이제 그 기도를 좀 많이 하는, 정말 말씀, 기도, 찬양 중에 기도를 많이 하는, 그 제가 많이 한다는 게 아니라 제 삶 가운데 거기에 포인트를 많이 둔 목사였는데, 이제 요즘에는 알겠어요. 하나님이 이 목사 기도 많이 해. 근데 너 성경을 더 봐야 돼. 왜? 너 안 돼. 안 돼. 자꾸 육신, 기도해놓고 육신의 생각이 너를 잡으니까 아예 너를 장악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말씀으로 계속. 그래서 하나님 얼만큼 읽어야 돼? 너 한 달에 성경 세 번 읽어. 그래가지고 요즘에 교회 오시면 옛날에 제가 계속 기도했을 텐데 요즘에는 기도 안 하고 맨날 목양실에서 성경 틀어놓고 있죠. 하나님이 너 한 달에 세 번 읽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게 아, 내가 하나님을 존중하는 방법이에요. 지금 내가 하나님께 최선의 모습으로 나가는 게 지금 성경을 읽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로, 기도로, 성경 말씀으로 존중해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존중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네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게 여기는 것이 예물이에요. 예물.
제가 창세기부터 쭉 요즘에 읽고 있는데 보니까 어떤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십일조는 구약의 방법이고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고 형편에 따라 다 거짓말이에요. 다 지옥 가게 하는 마귀의 장난이에요. 성경은 땅의 소산에 십일조도 드리고 첫 십일조도 드리고 곡식의 십일조도 드리고 자식의 십일조도 드리고 그리고 예수님도 십일조도 드리고 의와 은과 신도 다 하라고 말씀하셨지 십일조 안 드리라고 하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십일조는 하나님 것이고 드리라고 그랬는데 안 드리면 도둑놈이잖아요. 도둑놈이 잘 되면 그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일단 하나님의 것을 손대는 사람은 하나님의 스톱 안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목사들이 밥줄이 걸려있고 성도들의 눈치 보는 게 있어서 이런 얘기를 잘 못해요. 저도 이런 얘기를 잘 못해요. 근데 하나님이 책망하시더라고요. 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 얘기해. 그래서 여러분 십일조를 포함해서 하나님 거 손대는 사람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누가 아멘 하셨어요? 사모님 감사해요. 다시 한번. 여러분 하나님의 물질 손대는 사람은 하나님 무시하는 거예요. 제가 그 주민세를 그 낸 줄 알고 안 냈어요. 그래서 우리, 우리 교회 세금, 집 세금을 다 냈는데 주민세가 만 얼마인가 하여튼 있는데 또 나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내려고 그래요. 세상에 유월 달인가 팔월 달에 나와가지고 안 내니까 계속 독촉장을 보내더라고요. 낼 때까지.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손을 대면 계속 형편이 안 풀리고 안 되게 하는 게 독촉장이야. 여러분 독촉장이 올 때 아, 내가 하나님의 것을 손댔구나 아시고 내세요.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은 하나님 내가 이제 잘 못했습니다. 다시는 하나님께 손 안 대겠습니다 해놓고 이제 앞으로 십일조도 다 내고 하나님 것도 잘 돼요. 근데 여러분 회개와 결산은 옛날에 떼어먹는 거 다 토해내야 그게 회개인 거예요. 아멘. 돈 얘기하면 아멘이 잘 안 나와. 목사도 잘 안 돼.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존중히 여겨야, 하나님의 것을 존중히 여겨야 하나님이 내 거를 주시는 거예요. 이제 십일조 도둑질하고 하나님 거 도둑질하면요 절대로 안 돼요. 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 거 손대갖고 잘 되는 사람 없나. 옛날에는 제가 혈기방자해서 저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어가나 봐요. 이제는 기쁨이가 걱정이 되는 거야. 아, 내가 예수 잘 믿어야 되고 내가 예수 잘 믿어야 이 복이 다음 세대까지 가겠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계속 자녀와 손자들에게 복이 가도록 기도하는 게 그런 게 느껴져서 그래요. 여러분 이제 절대로 물질로 하나님의 것 손대지 말고 하나님의 것을 존중히 여겨서 어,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손대게 되면 가난의 영, 따라서 하세요. 가난의 영, 채무의 영, 그 다음에 무시하는 영이 들어오게 돼요. 하나님의 것을 손대면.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손대지 않을 때 가난의 영, 채무의 영, 우리를 무시하게 하는 영들이 다 떠나가서 존경받고 사랑받고 대우받을 수 있어요. 자, 지금 예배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깁시다. 기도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깁시다. 성경을 읽음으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깁시다. 헌금을 함으로 하나님께 존중히 여깁시다. 또 다섯 번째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게 전도예요. 근데 제일 어려운 게 전도야. 아까 사모님하고 우리 저 여인 사모님하고 잠깐 말씀을 나눴는데, 우리가 누구를 전도할 때 전도하면 나 좋아요? 자기들이 좋아요? 자기들이 좋아요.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 거니까. 근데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어? 자기들이 뭐가 된 것처럼 또 우리가 막 그 갖다 주고 얘기하고 그러면 고마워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이런 표현 한 번만 쓸게요. 용서하세요. 가짜잖아요. 가짜나. 근데 그 가짜는 말이 내 마음속에 들게 해서 전도를 못하게 하도록 사단이 내 마음에 악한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속상하고 열받지만 따라서 하세요. 기도합시다. 어, 그 마음이 안 들어야 되는데 자꾸 그 마음이 드니까 그 기도를 해야 돼. 그 기도가 되면, 그 사람에게 계속 기도가 되면 이제 이 사람은 우리의 밥이야. 아멘. 계속 전도하게 되면 이 사람은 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오게 될까봐 딱 내 마음에 씨를 뿌리는 거야. 사-, 상처받고 열받고 속상하게. 근데 이것만 넘어가면 그 우리의 밥이라고 하는 그런 응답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전도하는 사람이 전도를 해서 갖다 놓는 게 아니라 전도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세요. 전도하는 거 사람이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도하는 액션, 그 전도지를 접고 전도하고 그러면요, 하나님이 내 일평생을 다 책임져 주세요. 나를 높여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전도는 못하게 하는 거야. 자, 사단은 자기가 지옥으로 갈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근데 그 날이 정해져 있어요? 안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몇 월 며칠 몇 시가 아니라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가 되면, 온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가 되면 사단 마귀 귀신들은 이제 지옥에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세계 인구의 사분의 삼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듣고 믿고 그랬어요. 사분의 일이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분의 일만 예수님 믿게 되면 이제 예수님 오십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을 동원해서 불교를 동원해서 힌두교를 동원해서 또 전도해서 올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 돌변해가지고 왜 악한 것들이 예수 못 믿게 그런 생각을 넣어서 자꾸 그날을 길게 해서 사단이 지옥 가는 날을 길게 하려고 못 믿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과 사단과 사단 마귀 귀신의 하는 일이 어떻게 하든지 예수 믿는 사람들 못 믿게, 예수 안 믿게 해서 그날을 길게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예수 믿게 하는 거, 전도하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어, 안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기도해야 되고 그 사람을 꺼내오기 위해서는 맨정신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무슨 정신으로 되냐? 성령의 정신으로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내가 한 사람을 딱 전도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아, 너에게는 내가 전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겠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만 전도하면 그 다음부터 두 사람, 세 사람 전도는 쉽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한 사람 전도할 때까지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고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도 내가 누구를 데려왔다 못 데려왔다 하지 말고 내가 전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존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게 여섯 가지라고 했는데 첫 번째가 뭐라고 그랬죠? 예배. 두 번째 기도. 세 번째 말씀. 네 번째 헌금. 다섯 번째 전도. 여섯 번째. 어, 이건 제가 설교 준비를 금요일 날 다 끝냈어요. 이 다섯 가지로. 그래서 여러분에게 카톡도 넣고 그랬었는데 어제 기도하는데, 금요일과 어제 기도하는데 한 가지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아합왕 아시죠? 아합왕. 아, 참 아합왕은 지옥에도 뜨거운 불에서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나쁜 왕이에요. 근데 이 아합이 이스라엘의 많은 왕, 스물한 명, 열아홉 명 합쳐서 한 사십 명의 왕 중에 제일 나쁜 왕 중에 랭킹 일 위야. 근데 그 아합 왕이 어떻게 특별히 뭐가 나빴냐면 아합 시대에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있었어요. 이 엘리, 엘리야 선지자한테 자기가 잘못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내려서 농사가 안 돼서 사람이 살 수가 없는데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그러고 엘리야가 기도해서 비가 내렸는데도 어찌하든지 엘리야를 못 잡아먹어서 아합이 달달달달 엘리야를 볶아요. 근데 여러분, 아합 왕과 아합의 부인과 그의 아들 가문들이 쑥대밭이 되잖아요. 그걸 보면서 뭘 말씀해 주시냐, 제가 그 읽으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종들을 사람들에게 보이셔서 그 사람들에게 하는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미터라고 하는 거 아시죠? 척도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겸손하게 섬기는 사람, 존중히 여기는 사람은 교회 앞에, 주의 종 앞에서도 하나님을, 뒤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해서 서로 조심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뭐 하고 싶은 얘기 마음대로 뭐. 자, 우리 이번에 그 다니엘 기도에서 그런 얘기 들으셨잖아요. 어느 목사님이 그 미국에 그 목회하러 부임을 했는데 어느 장로님이 불러다 놓고 가라고, 어? 가라고. 안 가면 괴롭히겠다고. 그 얘기 간증 들으셨잖아요. 그 사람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하나님한테 그렇게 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대하는 것을 그 목사님에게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 제가 생각해도 참 여러분에게 이, 이 목사가 여러분을 목회하는 목사여서 참 죄송해요. 더 좋은 목사님이었으면 좋겠는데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아, 제 뒤에 계신 하나님, 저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서 좀 마음에 들지 않고 부족한 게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 하나님을 생각해서 대우해 주시고 하나님을 생각해서 어, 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결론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너희가 예수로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남은 삶, 삶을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입니다. 우리가 죽도록 주님 앞에 충성하겠습니다. 어, 죽도록 충성하는 자리에 죽도록 충성할 텐데 평상시의 신앙생활은 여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어떻게 존중히 여기느냐. 첫 번째, 예배. 따라서 하십시오. 예배, 기도, 말씀, 그 다음에 뭐였죠?
예배, 기도, 말씀, 예물.
예물, 다섯 번째는 전도. 그리고 하나님을 대하듯이 하나님의 종을 세우셨으니까 존중히 여겨서 하나님을 존중히 해서 복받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제 세상에 나아갑니다. 참으로 상대하기 싫은 동료들, 또 부당한 우리의 상사들, 주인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참아야 되고, 또 하나님 우리가 싸워서 될 것이 아니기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부탁합니다. 한 주간 동안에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없게 하시고 부당한 일 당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신앙생활하여서 우리의 남은 삶을 하나님께 존중히 여김을 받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한 주간 동안 주의 힘으로 넉넉히 승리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내주교통위로 충만케 하심이 오직 주의 사랑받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